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뉴스공장 다시 시작합니다. 자, 잘 지냈어요?
네.
쉬니까 좋아요?
좋더라고요. <laughs>
제가 쉬는 동안에도 우리 정치는 난리 법석이던데 언제나처럼.
네.
근데 이제 가끔 뒤로 쭉 물러서 가지고 디테일 말고 전체를 조감해야 하거든요. 예. 그래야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처해 있는가 입체로 조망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번에 쉬면서 제가 나름 그걸 좀 해봤습니다. 쭉 멀리서 보기. 그 얘기를 오늘은 좀 할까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권하나가 할 일이 많이 없어요. 중간중간에 양념만 쳐주시면 됩니다.
네.